무야호.
아,
알았어? 예쁘다. 저 이거 몰라요. 처음 봐.
누구예요? 아, 이
말해주면 돼요, 대사를.
네.
그 소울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아, 소울이.
소울이 같이 있어야 돼요.
오케이.
이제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어, 개 아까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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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판다.
개짖는소리안나게해라.
아니, 판다 잘 모른다면서 바로 맞췄어.
다 알았어요?
아니, 저 몰랐어요.
삼 초간 멍 때리고 있다가 아 이러면서.
어디서 나온 거예요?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거? 하나, 둘, 셋.
판다. 무야호 이거 아니에요?
아, 이게 뭐야? 그거예요?
몰라요 이거? 약간 그 포인트 이거예요. 할아버지 약간 갈고 갈고 있는 게 무야호 이거 있어.
오.
이거 최근에 유튜브 보면 이거밖에 안 떠. 무야호.
내가 무한 무야호.
네, 다음 거 하나, 둘, 셋.
이거는 무슨 대사를 쳐야 될지 모르겠다.
무슨 대사를 쳐야 되지?
해볼게요. 판다.
판다.
살짝 비음이 섞여야 되는 거 알죠?
아.
<laughs> 비. <laughs> 왔어? 예쁘다.
어머나.
너무 잘한다. 미쳤다.
어머나,
아, 나 이거 처음 해봐.
도전?
승리!
이렇게 쉽게 포기한다고?
어머나.
예쁘다.
아, 예쁘다 해서 끄떡으로 싶었어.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전혀 없었죠.
어, 이쁘다. 어, 죄송해요. 제가 너무 서툴렀죠.
판다 너무 잘해.
하나, 둘,
이거 판다라고요?
판다.
판다. 기회 드릴게요. 기회 드릴게요, 파카.
판다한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아, 못하겠는데.
아, 이거 뭐지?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다시, 다시, 다시. 판다 다시.
뭐 그래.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판다야.
저 이거
아니, 우리 판다 너무 잘한다.
이건 날인데요?
내가 이렇게 성대모사를 잘하는 줄 몰랐네.
하나, 둘, 셋.
아, 아 이거는 잘할 것 같아.
그 근데 이게 대사가 너무 길잖아요.
아, 너무 길잖아요?
이거 그거 아닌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어, 맞아 맞아. 판다. 아니 아니.
갑자기요?
<laughs> 네, 기회 드릴게요.
이 세상, 잠깐만, 이 세상의 속박.
저는 이 세상의 모든 속박과 굴레를 벗어 던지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희는 네? 속박과 굴레를 벗어던지고 떠납니다. <laughs>
다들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이거는 이게 근데 알지 않는지 모르겠어. 하나, 둘, 셋.
어, 나 이거 몰라.
잠깐만, 뭐지?
저 이거 몰라요. 처음 봐.
누구예요?
일본 사람이에요.
뭐야? 오케이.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처음 보는데?
요즘 핫한 노래예요.
사쿠란보?
아, 이게 사쿠란보예요?
아, 이, 이 사쿠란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나 이거
사쿠란보 이거
맞아, 이거 맞아요.
이게 제일 유명하잖아.
이게 뮤직비디오.
아, 처음 알았어.
그 오츠카 아이 노래거든요?
사쿠란보. 자, 하나, 둘, 셋.
어, 판다.
아, 이거 판다를 자꾸
아, 아, 기회 드릴게요.
형이 왜 거기서 나와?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아, 이게 나와?
이건 알지 않은지 모르겠어.
어려워, 어려워.
아, 권상우예요?
권상우.
무조건
옥상으로 올라와.
맞아요. 좀 더,
타카!
옥상으로 올라와!
좀 더 소울 있게.
오! 근데 이거 약간 말투 막 되게 이상하잖아요.
짧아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막 네가 그렇게 땀을 자르냐? 옥상으로 따라와 이 떼끼야 이거 아니에요?
오, 맞아, 맞아, 맞아.
한 번 더 해주세요, 판다.
저는 네가 그렇게 썸을 자르냐? 옥상으로 따라와 이 떼끼야. <laughs> 나 망했어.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 올라와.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누구인가?
아, 잠깐만요. 제가 기침 소리 내드릴게요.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딩동댕.
아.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이거 마지막 문제예요.
<laughs> 이거 알아. 판다. 어, 근데 이거, 이걸 근데 그렇게 따라할 수가 있나? 그거잖아요. 그 에코 넣는 상황. 감독님, 아, 에코 좀 넣어주시고요. <laughs> 이러면서. 뭐야?
아예, 아예 저 짤 내용을 몰라요.
몰라요?
아, 진짜, 진짜 웃겨요, 이거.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어떤 짤을 알고 어떤 짤을 몰랐나요?
저는 거의 다 몰랐습니다.
거의 다 몰랐습니다. 놀랍게도 몰랐습니다. 거의 뭐 판다의 독주가 아니었나.
맞아요. 이번엔 판다의 완전한 독주였습니다. 인정, 인정.
좀 부끄럽네요. 어떻게 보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저는 판다가 호박고구마가 너무 웃겼어.
진짜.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럼 한 번만 더 할까요?
뭘 또 한 번만 더 해요.
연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이러니까 막
어머니, 호박고구마예요.
호박고구마. 아니 그래 고구마 호박을 어머니 <laughs> 뭐라니까 아니 그래 고, 고, 호박 고, 고, 호박 고구마 그러면서 젓가락 탁 내리는 그러니까 그 누구지? 할아버지가 아니 저 옆에 내가 왜 저래? 이러면서.
아, 근데 너무 웃긴다.